사람이 아주 못된 짓을 하고 아무리 타일러도 듣지 않고 통제하기가 어려우면은 그런 말을 합니다. 귀신은 다 뭐하나 저런 인간 안 잡아가고 귀신이 좀 데려다가 따끔하게 혼내줬으면 한다, 그런 말이죠. 귀신은 그런 인간을 안 데려갑니다. 오히려 부추깁니다. 귀신은 사람을 더 비참하게 만들고 더 악하게 만들고 더 파멸로 몰아가는 재주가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귀신 들려서 고통받는 사람들은 자기 몸을 스스로 상하게 하고 불에도 뛰어들고 그리고 거품을 물며 괴성을 지르면서 뒹굴기도 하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자녀를 둔 부모가 너무 마음이 아파서 예수님께 나와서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좀 고쳐달라고 그렇게 간청하는 것을 성경에 보면 찾아볼 수가 있죠. 잘못된 인간을 혼내주고 징벌하실 수 있는 분은 귀신이 아니고 하나님이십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악에 대해서 징벌과 심판을 좀 미루시고 참고 기다려 주실 뿐입니다. 구약 시대에는 하나님이 그때그때 진노와 징벌을 나타내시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을 모독한다든지 하나님의 신성에 도전을 한다든지 하나님이 세워놓은 질서를 흔든다든지 이럴 때는 어김없이 하나님께서 징계의 막대기를 드셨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에게 전쟁에서 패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서 왜 우리가 졌을까? 그들이 곰곰이 그 원인을 생각하다가 여호와의 법궤를 가지고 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졌다, 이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전쟁에는 반드시 법궤를 가지고 가야 되겠다. 그 다음에 이제 블레셋과 다시 전쟁이 났을 때 법궤가 있는 저 실로에 가서 법궤를 가져다가 그 법궤를 메고 나갑니다. 이번에야말로 승리할 것이라고 확신하면서 전쟁에 나갔는데 그 결과는 반대였습니다. 전쟁에서 참패했고 그들이 가져갔던 하나님의 법궤마저 블레셋 사람들에게 뺏기고 말았습니다.
법궤가 없어서가 아니라 그 페이는 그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못했던 불신앙 때문에 그렇게 되었다는 건 깨닫지 못하고 그저 법궤만 들고 나가면 이길 줄 알았다가 법궤도 뺏기는 그런 수모를 겪은 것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법궤를 뺏어오긴 했지만은 그 법궤를 뺏어온 그날부터 재앙이 임하기 시작했습니다. 도무지 그곳에 둘 수가 없다고 판단한 블레셋이 법궤를 다시 돌려줬습니다. 이 법궤를 돌려줘서 법궤가 있던 실로에다 옮기려고 해도 그때는 이미 실로가 다 이제 황폐화 돼버린 그런 상태라서 실로에 법궤를 옮기지 못하고 벧세메스에다가 법궤를 옮겨놓습니다. 그때 벧세메스 사람들이 이 법궤를 함부로 열어보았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70명이 하나님의 징계로 죽고 말았습니다. 이 일 때문에 사람들이 이 법궤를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법궤는 결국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사는 아비나답의 집에 보관해 두었습니다. 이 거룩한 하나님의 법궤를 함부로 대하다가 하나님 징계를 받은 겁니다. 근데 훗날 이 아비나답의 집에 있던 법궤를 다윗성으로 옮기려고 하는데 궤를 새 수레에 이렇게 실어서 옮기게 됩니다. 수레를 끌고 가던 소들이 뛰자 그 법궤를 맡았던 웃사가 하나님의 법궤를 만졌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진노로 웃사가 그 자리에서 죽고 맙니다. 다윗은 이것을 두려워하면서 오베데돔의 집에 임시로 이 법궤를 보관합니다. 자, 하나님을 경히 여긴다든지 하나님과 관련된 것을 함부로 대하는 일에 대해서 하나님의 징계가 바로바로 임했습니다. 법궤가 문제가 아니라 그 법궤를 대하는 사람들의 마음이 문제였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함 없이 함부로 대한다든지 하나님을 소홀히 여긴다든지 이럴 때 하나님이 징계하신 것입니다. 사무엘은 그런 하나님의 어떤 뜻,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가라는 것을 사무엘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의 마음 중심이 과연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는가를 하나님이 보신다는 것을 사무엘 선지자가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것을 잘 모르고 있었기 때문에 법궤만 메고 나가면 이기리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자기들의 마음은 하나님께 없는데 법궤만 들고 가면 이긴다고 착각한 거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경외심도 없이 함부로 법궤를 만지다가 또 이런 징계를 받기도 했습니다. 언제나 우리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 마음 중심입니다. 아무리 외형을 잘 갖추고 있어도 거기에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없으면 아무 소용없는 것입니다. 그것을 깨우치고 훈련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은 블레셋이라고 하는 이웃나라를 이스라엘을 훈련시키는 학습 도구로 삼았습니다. 이스라엘에게 블레셋은 눈의 가시처럼 그렇게 아주 불편한 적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농사를 지으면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다 뺏어갑니다. 좀 평안한가 싶으면 그들이 와서 괴롭혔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영적인 안목으로 자세히 살펴보면은 하나님께서 블레셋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련시키고 연단하고 깨우치시는 것입니다. 하나의 그들을 징계의 막대기로 삼았습니다. 그들의 걱정은 우리가 언제 블레셋의 이 위협과 그리고 압박으로부터 벗어날 것인가, 이게 그들의 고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정작 고민해야 될 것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 백성으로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할 것인가, 이게 정말 그들이 고민해야 할 일이었습니다. 사무엘은 이것을 깨우쳐 주기 위해서 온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외칩니다. 오늘 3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언제 우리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벗어날까? 그게 먼저가 아니라 너희는 먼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라는 것입니다. 전심으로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희가 걱정하고 있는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건져내신다라는 것이죠. 언제 이 나라의 경제가 풀릴까? 언제 내 건강 문제가 빨리 회복될 수 있을까? 언제 우리 교회 빚을 다 갚을 수 있을까? 언제 우리 집의 문제가 해결될까? 이런 여러 가지 걱정과 염려를 우리는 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것보다 더 우선이 되어야 할 것은 지금 하나님 앞에 믿음을 회복하고 정말 하나님 마음에 합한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할 것을 먼저 생각하고 고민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산상수훈에서 이 원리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너희가 먼저 구할 것을 구하면 너희가 걱정하고 염려하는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하는 문제들을 내가 너희에게 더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선포한 이 메시지는 이스라엘 온 족속이 전심으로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백성이면서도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그렇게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섬겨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우상을 겸하여 섬기는 이 이중적인 신앙을 빨리 벗어버리라는 것입니다. 먼저 이방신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라고 했습니다. 가나안 땅에 뿌리내린 이방인들이 섬기는 우상을 섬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라고 하는 것입니다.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 향해 있도록 하라. 사람은 마음이 어디로 향해 있느냐에 따라서 움직이고 그 행동이 달라집니다. 마음이 향해 있을 때 집중할 수 있습니다. 내 마음이 지금 어디로 향해 있는가? 우리 성도라면 날마다 이것을 점검해 보아야 됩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인데 과연 하나님께 내 마음을 두고 있는가? 사무엘이 백성들에게 그걸 외친 것입니다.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해서 오직 그만 섬겨라. 사무엘의 말을 들은 백성들은 순종으로 응답했습니다. 4절에 보면 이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바알들과 아스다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신앙생활은 순종할 때 능력이 나타나고 기적이 보이는 것입니다. 이 일이 있은 후에 사무엘은 온 이스라엘 사람들을 미스바로 모이게 했습니다. 거기서 한 일이 6절에 있습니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온종일 금식하며 그들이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한 것을 회개했습니다. 그동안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지를 못했습니다. 하나님과 우상을 겸해서 섬겼습니다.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지 못했습니다. 가나안 땅의 그 타락한 문화에 마음을 뺏기며 살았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며 사는 것 같았지만 하나님을 멀리하며 살았습니다. 전심으로 하나님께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안 믿는 불신자들만이 하나님께 돌아와야 할 대상이 아닙니다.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께 두지 못하고 이 세상의 가치와 사상에 따라 하나님 중심이 아닌 세상 중심으로 살고 있는 모든 성도들 역시도 전심으로 하나님께 돌아와야 할 대상들입니다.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고 하나님만 섬겨야 됩니다. 그것이 진실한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삼고 산다고 세상을 엉터리로 살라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을 바로 섬기고 진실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자기 맡겨진 세상의 일도 성실하게 합니다. 요셉을 보세요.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 중심으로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가 보디발 장군의 집에서 종으로서의 자기 일에 소홀하지 않았습니다. 성실하고 충직했습니다. 안 믿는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을 만큼, 그래서 집안의 모든 살림을 다 맡길 만큼 성실했습니다. 감옥에 갇혀서도 총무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감당했습니다. 느헤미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마음을 다해 하나님 섬기는 사람이었지만 그는 바사왕 아닥사스다의 충직한 신하였습니다. 왕에게 신임을 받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미스바 광장에 모여서 하루 종일 자신들을 돌아보며 금식기도하고 있을 때 이 소문이 이웃나라 블레셋까지 갔습니다. 블레셋은 이때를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미스바 광야에 모여있다. 이때 우리가 이스라엘을 치러 가자. 블레셋 사람들의 눈에는 그들이 모두 한 곳에 모여 있기 때문에 지금이 그들을 공격하기 좋은 기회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아니면 그들이 모여서 모두가 이제 한자리에 모인 것은 자기들을 공격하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오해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유가 정확히 무엇인지는 알지 못하지만 그들은 분명히 이때가 공격할 수 있는 기회로 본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모르고 있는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기도하고 있는 백성들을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기도의 힘이 얼마나 강하다는 것을 그들은 몰랐습니다. 그래서 온 백성이 모여서 한 곳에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것을 오히려 공격의 기회로 삼은 것입니다. 기도하는 가정을 사탄이 무너뜨리지 못합니다. 기도하는 교회를 침몰시킬 수가 없습니다. 기도하는 민족을 하나님은 결코 망하게 두지 않는 것입니다. 블레셋은 착각했습니다. 미스바 광장에 모여 기도하는 이스라엘 자손들을 무장해제한 먹잇감으로 생각한 것입니다. 그들이 기도하는 배후에 기도의 대상이신 여호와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잊고 있었습니다. 블레셋 공격을 백성들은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에게 기도를 요청하고 사무엘은 어린 양을 가져다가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렸습니다. 블레셋 손에서 이 백성을 구해달라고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그때 블레셋 사람들은 벌써 가까이 공격해 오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도우시는 놀라운 능력을 보여주셨습니다. 10절 하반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이스라엘은 아무것도 무장한 게 없습니다. 기도할 뿐입니다. 맨손입니다. 그들을 치러 공격해 오고 있는 저 블레셋 사람들은 무장을 했습니다. 손에 창과 칼을 들었습니다. 어디가 이기는, 어디가 승리하는 전쟁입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앞에 블레셋이 패했다 했습니다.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권능의 손이 블레셋 사람들을 우레로 뒤흔들어서 어지럽게 했습니다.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저는 이 말씀을 정말 실감했습니다. 그저께 밤에 소파에 앉아 있다가 일어나려는 순간에 핑 돌았습니다. 한 걸음 앞으로 뛰려고 하니까 이 술 취한 사람처럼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옆으로 곤두박질 칠 것 같았습니다. 도무지 어지러워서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다시 털썩 주저앉아서 한참을 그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때 어지러움이 뭔지를 저는 실감해 보았습니다. 어지러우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일어설 수도 없고 앉아도 불편합니다. 묵상할 수도 없고 설교 준비도 못합니다. 당장 토요일 날은 우리 노회 남선교회 첫 모임을 우리 교회에서 하는데 거기서 설교를 해달라고 했는데 또 주일은 다가오는데 이 걱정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기도하고 나서 모든 걱정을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12시가 넘어서 늦게 잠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알게 된 것은 어떤 이유로든지 전쟁터에서 어지러우면 진다. 그걸 알았습니다. 어지러우면 진다. 손에 칼을 들은들 창을 들은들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어지러우면 허공을 찌르고 상대방을 겨냥할 수도 없습니다. 이스라엘을 치러 온 블레셋이 하나님의 간섭으로 이스라엘에 패하고 황급히 다 도망쳐야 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사기 충전에서 비틀거리며 도망치는 블레셋 사람들을 멀리까지 추격하며 그날 대승리를 거뒀습니다.
이스라엘은 이 전쟁으로 모든 것을 회복했습니다. 잃어버렸던 땅을 되찾았습니다. 잃어버린 평화를 다시 찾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승리였습니다. 사무엘은 이 일을 기념하기 위해서 돌을 하나 기념비처럼 세워놓고 그 이름을 도움의 돌이라 해서 에벤에셀이라 했습니다. 하나님이 여기까지 우리를 도와주셨다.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과 그리고 훗날 이스라엘 후손들까지 이 기념돌을 보면서 우리를 도와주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우리 민족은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오늘 여기까지 왔다는 것을 후대까지 잊지 않고 기억하게 한 것입니다. 도움의 돌이라고 하는 이 기념비는 철저히 하나님의 은혜임을 망각하지 말라는 메시지가 들어있습니다. 에벤에셀은 하나님이 우리를 여기까지 도우셨다는 그런 의미로 지은 이름이지만 그 의미에는 여기까지 도우신 하나님은 앞으로도 우리를 도와주실 것이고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오늘 창립 기념일을 맞았습니다. 정확히 24년 전 오늘 91년도 12월 27일 우리 교회가 시작하며 창립 예배를 드렸습니다. 정말 작은 지하실에서 청북 제5교회라는 이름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모든 것이 다 미숙하고 경험이 없는 젊은 목사가 가족교회에 준비된 개척 멤버 한 사람 없이 개척교회가 뭔지도 모르고 충주에서 이사와서 그저 얼떨결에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부족한 이 사람을 하나님이 매 순간마다 붙잡아 주셨습니다. 정말 좋은 성도들을 많이 만나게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어려운 고비마다 그것을 넘길 수 있는 지혜와 믿음도 주셨습니다. 때로는 필요한 꿈과 비전도 주셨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이르도록 에벤에셀의 하나님이 저를 도와주셨고 우리 교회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돌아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오늘의 우리 주중교회는 있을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교회 창립일을 보이지 않는 하나의 기념돌로 여기면서 여기까지 도와주신 하나님의 그 귀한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고 찬양해야 됩니다. 앞으로도 블레셋처럼 우리가 감당하기 힘든 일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가 세속적 가치와 불신앙들을 다 버리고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고 하나님만을 바로 섬기기만 한다면 미스바 광장에 모였던 이스라엘 자손들처럼 우리 주중교회가 한마음 되어서 모두가 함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 나가면 여기까지 도와주신 에벤에셀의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우리를 도우시면서 하나님의 위대한 섭리와 그 뜻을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나의 달려갈 길 다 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품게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나의 달려갈 길 다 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품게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한량없는 은혜.